안녕하세요. 소방관 마술사예요. 여기는 내 작업실. 예쁜 상자 하나 보여드릴까요? 자, 이거 노란색 상자가 있어요. 노란색 상자는 어, 이 안에 있는 물건들은 다 일로만 나왔다 들어갔다 할 수 있는 노란색 상자. 당연히 여기는 막혀있고 여기는 노란색 문을 열어볼까요? 자, 뒤에도 노란색 문을 열어볼게요. 자, 이 안에는 공이 세 개가 있는데 여기 공을 꺼내보면은, 아, 이렇게 꺼내야 되나? 녹색 하나를 일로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하나, 빨간색 공 두 개, 세 개. 몇 개 나왔어요? 세 개 나왔어요. 당연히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상자가 됐어요. 자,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상자는 아무것도 없는데, 자, 녹색 공을 이 안에다가 넣어볼게요. 넣어보고 수리수리 마수리 얍하면 녹색 공이 변했는 거예요. 자, 녹색 공이 뭐로 변했을까요? 어, 야, 나와라. 왜 안 나와? 오, 와, 빨간 천으로 보여냈어요. 당연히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겠지요. 자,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면은 이번에는 빨간색 공을 넣어볼까요? 빨간 공, 나왔던 공을 하나, 이, 이. 자, 들어갔어요? 안 들어갔어요? 들어갔어요. 하나가 들어가고 또 하나를 이, 이. 들어갔어요? 안 들어갔어요? 들어갔어요. 자, 공이 빨간색 공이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지 보여드릴까요? 짠, 들어갔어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데 주문을 안 해서 <laughs> 안, 안 변했어요. <laughs> 아이, 뭐 이렇게 실수를 다 하지? 다시 다시 어, 빨간색 공을 하나, 그 하나를 어, 넣어볼게요. 들어갔어요? 안 들어갔어요? 들어갔어요. 두 번째 공을 <laughs> 내가 실수해도 남들이 왜 실수했는지 몰라. <laughs> 두 개를 넣었어요. 자, 넣었어요. 자, 없어져라. 얍 해버리면은 상자를 열어볼게요. 어? 공이 없어졌어요. 정확하게 공이 없어졌어요. 없어졌어요. 공이 어디 갔지? 자, 공이 아니! 아니! 여기 붙어있잖아. 여기 보여요? 보여요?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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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근데 공 하나는 어, 뛰었다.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!